동맥경화의 증상에 대해 알아봅시다. 동맥경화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지만 계속 진행하여 그 정도가 심해지면 질환이 발생한 혈관의 부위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발생합니다. 심장. 심장의 근육 조직은 관상동맥이라고 불리는 특수한 혈관으로부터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는데, 동맥경화에 의해 이 혈관이 좁아지면 운동을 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처럼 심장이 평소보다 많은 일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혈액 공급이 부족해짐으로 인해 흉통이 나타나는 협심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관상동맥을 막고 있는 죽상경화병변에 갑작스런 파열이 발생하면 혈전이 생성되면서 혈관을 막아 심장 조직이 괴사되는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흉통이 5분 이상 지속되거나 일상생활 또는 쉬고 있을 때 흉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지체하지 말고 신속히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. 다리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동맥경화가 발생하면 보행 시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, 그 정도가 심해지면 평상시에도 다리가 아프거나 차게 만져지고 상처가 생겼을 때 잘 낫지 않으며 심한 경우 괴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뇌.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경동맥에 동맥경화가 발생하면 일시적으로 뇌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의식을 잃는 증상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죽상경화반이나 혈전 등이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으면 혈관이 막힌 부위의 뇌조직이 괴사되는 허혈성 뇌졸중이 발생하면서 의식 소실이나 마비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, 이러한 경우에는 지체하지 말고 신속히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.